It's hard to believe. You are taller than me. 나 이민석 은, 이 도경 을아 내로 맞이 함에있어 어떠 한 경우 라도 항상 사랑 하고 존중 하며 남편 으로서 도리 를다할것을 양가 부모님 과 여러 하객 을 모신 자리 에서 진실 된 마음 으로 서약 합니다. 나 이도경은 이민석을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아내로서 부리를 당할 것을 양가 부모님과 여러 하객을 모신 자리에서 진실된 마음으로 서약합니다. 2022년 5월 21일 신랑, 이민석, 신부 이도경 저는 신부의 아버지 이점근입니다 딸애가 득담을 해달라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만, 매운 대사가 다 잊혀질 정도로 우리 딸참 예쁘네요. 우리 사이도 참 멋있습니다. 사실, 오늘은 음력 4월 21일로 사랑하는 우리 막내딸의 생일입니다. 제가 일평생 살아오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서본 적이 없어 축사를 잘 받았을 때는 부담스러운 자리라 생각했는데 우리 딸에게 참으로 의미 있는 생일 선물을 하게 된것 같아 행복하고 기쁩니다. 아직도 아빠에게는 우리 딸이 조그만 아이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사아 너만의 가정을 꾸리게 되었구나. 엄마 아빠가 평생을 약속하고 너희를 키우고. 함께 살아오며 느꼈던 감동 행복함 소중하고 벅찬 순간들을 우리 딸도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어 우리가 두 사람에게 바라는 건딱 하나이다 평생 서로를 아끼고 믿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나갔으면 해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울기도 하겠지만 서로 지치지 말고 열심히 사랑하거라 두 사람 잘 살아라 내 딸이 좋은 반려자를 만나게 되어 더할 라이 없이 굽고 단다 시집아안갈때마 아빠 속을 썩이던 도경이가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민석이를 데려왔을 때 우리는 단번에 너를 사랑하게 되었단다 우리가 두 사람에게 바라는 건딱 하나이다 평생 서로를 아끼고 믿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나갔으면 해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울기도 하겠지만 서로 지치지 말고 열심히 사랑하거라. 두 사람 잘 살아라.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2022년 5월 21일 신부 아버지 이정철입니다